호일에 싼 고구마.
<coughs> 안 찍겠다. <coughs> 씨발.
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태권이는?
찌개 끓여.
아, 그래요?
너 다 갖고 왔구나. 수류탄 갖고 와. 또 하나 갖고 오라 그래. 갖고 와. 시작하자.
집게를 하나 더 가져왔네.
아, 형 할게, 형 할게.
가위는요?
가위 가져왔어, 가위. 현재가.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같이 새우를 조금 넣어서, 그지? 아씨.
우와.
빨빨 구워야 돼, 이거는.
새우가 점점 빨개지는 거 아니에요, 그죠?
새우 소금 없지?
사이로 빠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비싼 거를. 새우 누가 가져왔냐, 근데?
아니, 주셨어요. 거기서 우리 밖에서 먹는다니까 주셨어요.
아, 사장님이?
네.
오. 사장님이 좀 센스가 있으시네.
몇 명이서 먹을 거예요? 그랬더니 5명이요 그랬더니까. 아, 바람 장난 아니다. 생각한 4개, 5개 아니었네?
어디 들고 오려고? 뜨거울 텐데. 날아갈 것 같아.
이게 여기서 어느 정도 하고 프라이팬에다가 마저 구워야 될 것 같은데? 이게 안 보이는데 이게? 얼마만큼 익었는지 알 수가 없어. 불도 날리고. 네, 이거 봐봐. 얼마만큼 익었는지 알 수가 없어, 굽는 사람이. 근데 그러고 항상 있을 수가 없잖아, 현지야, 그지?
나는 못하냐.
어?
여기까지 전기를 어떻게 갖고 올까? 발전기일까?
향기 내 향기.
어, 형이 올릴 거야.
한 잔
형 그냥 줘, 그냥 잔에다가 그냥 뭐 이렇게 뭐 예의 갖추지 말고 그냥 줘.
들어가는 숫자. 근데 누구 먼저 해?
나도 드시오.
하나가 저기 호종이고 하나가 아니 호식이고 하나가.
나 이름 바꿔야겠다.
맵고.
그냥 백호라고 불러줘야겠어.
짜장면 먹어야지.
나 그 굵은 소금도 줬는데. 굵은 소금 없었어. 뿌리라고 내가.
여기 있잖아.
어, 맛있네. 맛있네. 원래 이빨 깔아야 돼. 별로라.
아우, 너무
이거 누구야 이거? 젓가락 썼네?
내 거야.
먹은 거야? 숟가락은?
야, 겁나 단데?
형님 한 잔.
어, 먹자.
소금 너무 많이 뿌리면
뭐 한 건가요?
몰라. 그냥 술 먹으러 온 거야 멀리 바다 보면서.
짧게 짧게 굴렸어.
진짜 낚시는 좀. <laughs>
부산보다 먼
아니 뭐 이런 경험도 해보는 거지 뭐.
아, 와? 배고팠다. 흔들흔들 하는 거 봐, 흔들흔들.
결론은 현재가 맞았어. 좁은 미끼를 가져. 제 미끼 때문에 못 잡은 것 같아요.
아니야. 그런 핑계 대지 마. 없어 보여.
여기가 화장실이 여기도 화장실인 거야?
보다 나 쌈도
혼자 말이 맞다면 안 까.
그 못 가겠더라. 야, 이거 가위로 깔아.
형이 하고 있어. 현지야 밥 먹어.
이거
물 좀 버려야 돼.
이거 바닥에 바로 버리면 구멍에다.
딱 해, 어쩔 수 없어.
너 안 한대 근데?
같이 고기 좀 보려고.
앉아.
다 굽고
형이 할게. 아니야.
쌈 드려, 쌈.
형 밥 좀 줘봐.
꺼도 돼? 꺼졌어?
껐다가 좀 이따가 또 땡기지 뭐 되지 뭐. 괜찮네. 잘 끓었네.
자취나. 쌈 안 먹네.
호식이네. 어머니 만두. 아, 야 맛있다.
아, 그냥 각 한 명씩 놓고 각각 따라 먹는 귀찮아.
그래.
와, 엄청 흔들거린다. 근데
따라줄 테니까 엄청 맛있네. 소시지 익었어?
아니야, 이거 익어서 먹는 아저씨 대충 먹은 거지.
고기도 넣었어?
응.
뭐 하려고? 나? 나 걸어. 뭐 있어? 한잔 먹자.
튀겨 없으면 안 될 뻔했다. 뭐 없어요, 형?
뭐 형이 제일
뭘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뭐 그냥 먹어 그냥.
그냥. <laughs>
꼰대도 아니고. 이런 얘기하면 꼰대요 요새.
아니, 아무 말도 없으니까. 맞는데.
아이 뭐 고생들 했지 뭐다.
형이 제일 고생했어.
에이 뭐.
9시간.
그러니까 운전을, 근데
형은 운전하는 거 좋아하니까 괜찮아.
아, 근데 왜 이렇게 막히지, 진짜? 와.
부산 오는 것보다 더 막혔어.
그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그냥 아침
역사.
아까 맞아, 8시 9시 왔어.
8시에
우리만 그랬으면 좀 이상한 거였는데 다른 사람들도 그러니까 뭐.
둘째 날에 갔어야 되나?
그지?
첫째 날은 좀 빡센가?
5월 1일이었으면 조금 풀렸지.
어제 서울에 차 진짜 거의 없었는데 출근할 때.
나 미리 익었어 그거.
아, 나
찌개가 맛있으니까 밥이 맛있네.
그러니까요. 4일날 5월 4일날 바로 출근했어요.
김치 아니지?
또
이거
김치만, 닭김치만두.
김치 만두야 다 김치 만두야.
고기만두.
터져갖고 이게 몇 달 했지 엄마가 이거.
아니, 안 매운데 너는? 맛있다.
아, 또 꼬들밥이네.
야, 현식아, 어머니한테 잘 먹었다고 전해라. 아, 어차피 우리 내일 가지?
아이고. <laughs> 나 주소는 모르는데 길은 아는데.
어?
저는 길은 아는데 주소는 몰라서 내일 여쭤봐야지.
아니, 그 근처 가면 되지. 그 근처 가면은 저기 길은 알 거 아니야. 아, 형.
아유, 다 했어. 뭔 소리야. 아, 저런 거 내가 썩어놓은 게 내가. 저런 거 내가 썩어놓은 게 이런 거 모르고 아니. 확실히 말해. 먹을 거야 말 거야. 아, 공유는 안 해도 돼, 영화 그거는. 야, 해도 뭐든 씨발 내가 어때서 형은 내가 씨발 목표를 써주기.
뭐라고?
뭐라고?
은지야, 들고 와.
나 싫어하는 걸 좋아하고 빠진 걸 좋아해.
뭐야? 야, 양말 진짜 개새끼.
이현재! 이현재!
야, 힘들면 들어가, 이 새끼야. 이제 들어가.
취했나봐.
자야지.
야, 호시야 쟤 빠지는 거 아니야? 잘 봐. 가다 빠질 수도 있어.
너 취했어?
그냥 괜찮아?
에? 근데 연기를 내주고 얘가 먼저 잡혀서 존나 어이없어.
그만큼 니는 좀 알아야 돼. 그러면 지금 네가 중간에. 팀이 따로 있어?
어 뭐야 이 개새끼. <laughs> 깜짝 놀래라. 개새끼야.
너 녹음은 나오면
아이 이거 앉아.
쪽 따고 그다음에 있어.
야, 잡히면 여기 있었겠냐, 얘야. <laughs> 씨발, 벌써 안에 들어가서 회 처먹고 있지. <laughs>
나 뒤에 거 나 돼지면 상황 잘 내일 찾아. 너 안 해본 거 많잖아. 너 안 해본 거 많잖아. 난 다 해봤다니까. 아, 내 빨리 아, 빨리 내놔. 안 해본 거 많잖아. 그런 게 아니라 너네들 집도 안 해봤고. 니 고추 씨발 썩은 거 아니냐?
그럼 니네들한테 양보한다니까 빨리
고추 씨발 그 누에 고추 껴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너희들한테 양보할게 빨리.
아, 야, 니 고추는 그 냄새 나는 거 아니야? 고지가 썩었는데? 멋있는 소리 나는데? 섹스하는 소리 나는데?
아니, 거기는 한 곳에 있잖아. 아니, 뭘 좀 아세요? 뭘 좀 아시냐? 아니, 아니.
아니,
사람을 낚는 거 말고.
아니, 근데 계속 하는 거야.
어, 아, 너무 별로. 형, 이거는 너무 그런 거 아니에요, 지금. 그런데 나와서 뭐 하고 있냐, 이러지. 뭐 하고 있는 거야?
뭐하다가?
이제는 아까는 바닷바람이 세면서
아니, 씨새끼들 계속
고기 오고 너무 어디까지
야, 근데 내가 맞다 말하는 게 근데 내가 솔직히 나도 막 그런 미안한 거 잘 안 해.
어, 어, 그러니까. 근데
똥똥가 막 이제
우리 앞에 있는 사람들이
아, 생각이 동현이랑 내가
다른
어, 동현이랑 근데 내가 나도 뭐 생각이 없냐 다 근데 동현이가 딱 존나 똑같아. 얘네 딱 왔을 때 나 쟤네랑 같이 있고 싶지 않다고. 그러니까 내가 왜 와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.
9시.
나는 뭐 너네 보러 온 거면 상관이 없는데 나도 처음이었고 쟤네도 처음이었고 너 9시간 걸려서 오셨대.
9시간 9시간.
나는 놀랜 거야.
낚시 중입니다. 그냥 오늘 주구장창 이렇게 종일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저기 아는 정도 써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기 사람들도 이렇게 하고 있죠. 미끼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냉동 오징어만 걸어 놓으니까 다른 데는 뭐 바다장어라든가 이렇게 바다지렁이, 예, 이런 거를 같이 물려놓더라고요. 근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긴 하죠. 그리고 인내심인 것 같아요. 저도 낚시를 잘하지 않으니까. 제가 겁이 많아서 많이 낙서는 못했어요. 응?
아따 이거가 내가 내 아직 끝까지
약 300m 앞 오른쪽
잔소리 하지 말고 쓱 끄지라.
겨울이면.